네, 오늘의 코인 월요일 시장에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뭐 주말 사이에 변동성이 있긴 했지만 현재 구간에서는 이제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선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이더리움 시세도 좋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on-chain 분석을 통해서 다양한 분석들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스트 박정현 대표님 모셔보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스트의 박정현입니다. 요즘 최근에 뉴스에 의해서 어, 급변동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럴수록 데이터 기반으로 저희가 또 투자 심리를 잘 잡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상 어찌 보면 굉장히 객관적인 지표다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처럼 이슈에 흔들리는 시장에서는 데이터 분석에 입각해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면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또 알려주셨던 on-chain 지표들에 관한 또 적중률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오늘의 많은 자료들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오늘 어떤 이야기부터 저희가 한번 들어볼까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유티엑스오 지표를 기반으로 해서 어, 좀 이제 투자 심리에 대한 이제 분석들을 좀 같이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네, 네.
어, 실제적으로 지금 이제 유티엑스오 지표 같은 경우에는 어, 생존 기간 분포라 그래서 어, 가지고 있는 이제 홀더들의 그 연차 수에 따라서 어떤 패턴들을 움직이는지를 좀 분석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이제 어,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요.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어,
<laughs> 네.
예. 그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상에서는 실제로 지금 일 년 이제 기간에 이제 홀더들, 일 년 미만의 이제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홀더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비트코인 평단가가 어, 현재 가격보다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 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이 더욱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들을 지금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특별한 on-chain상의 어떤 움직임이 포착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상에 지금 붉은색 원 같은 경우가 이제 일 년 미만의 홀더들의 이제 지금 평단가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현재 가격보다 아래입니다. 그러나 반대적으로 어, 보시면 이 년 이상 그리고 삼 년 이제 이하의 정도의 이제 홀더들은 평단가가 실제적으로는 지금 어, 비트코인 가격보다 지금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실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 같은 경우에는 부정적인 심리가 이제 발생될 가능성들이 있고, 그 부분들을 저희가 지금 최근에 이제 데이터들을 볼 때 씨디디 지표를 통해 갖고 거래소에 이제 현물 거래소에 입금되는 양들을 지금 체크해 봤을 때 이 이제 오른쪽 이제 차트에 보시면 어, 이 년, 삼 년 이상의 이제 그 홀더들의 그 현물 거래소 입금량들이 지금 최근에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최근에 상승함에 따라서 현물 거래소로 계속해서 본인의 코인들을, 그러니까 비트코인들을 옮겨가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볼 때 매도 타이밍을 잡고 있는 것이 아닐까에 대해서 좀 추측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음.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어, 유티엑스오 기반으로 해갖고 이 년, 삼 년 홀더들은 지금 이제 손실 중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상승하니까 매도 시점을 잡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지금 현물 거래소 이동하는 걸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요.
아.
그래서 시장의 심리가 지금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 년 미만들은 수익 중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유하면서 수익 실현을 계속해서 어, 올라갈 거를 기대하고 있고, 이 년, 삼 년 홀더들은 오랜 기간 이제 손실 중이기 때문에 그 수익에 대해서 이제 손실을 만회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음. 네. 음.
실제적으로 참고적으로는 이 년, 삼 년 홀더들의 평단가가 어, 삼십칠 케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예상은 삼십칠 케이 정도 선 안에서 어, 매도 타이밍을 잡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좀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음. 매도가. 네. 아.
그래서 이런 상황들에서 예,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상승할 경우에, 어, 매도 압력으로, 그리고 이제 또한 저항으로 이제 또 뭐랄까 이제 그 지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한번 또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어떤 방향성을 향해서 갈지에 관해서 다양한 시각에서 바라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를 보유하고 계신 홀더 분들께서는 아직까지는 손실 중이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실 작년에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일 년 정도 된 투자자분들은 수익 중인 상태다라고 하니까 이 두 가지의 투자자분들의 어떤 포지션에 따라서 시장 변동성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보유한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만 칠천 달러 선이 손익분기점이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의 변동성들도 같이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심리적인 지표에서의 지지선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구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대표님께 다음 이야기도 좀 들어보도록 할 텐데, 사실 우리가 반감기 이슈가 또 있긴 하잖아요. 좀 물론 다양한 이슈들에 지금 묻혀가지고 조금 조용한 상황이긴 한데, 반감기다라고 해서 예전만은 못하다 그런 의견들도 저는 많이 들었거든요.
예. 예.
대표님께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지표 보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
예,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반감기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이슈이기도 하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제 하나의 이제 상승 내러티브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어, 시점이기도 합니다.
큰 이슈이죠. 중요하죠. 네. 음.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관심 있는 자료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럼 반대로 비트코인 홀더들이 관심 있는 이 사 차 반감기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건가에 대해서 이제 궁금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럼 과거를 기반으로 해서 한번 좀 분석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러면 일 차, 이 차, 삼 차의 반감기 이전에 비트코인의 가격의 움직임들을 어, 잠깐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의 반감기 이전에 비트코인 움직임들이 생각보다 우상향을 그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음. 보시면 어, 오렌지 선이 어떻게 보면 이제 일 차 반감기 선입니다. 생각보다 이제 어 이렇게 급락하는 그런 패턴들도 있었었고요. 그리고 횡보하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붉은색 선이 어 이제 그 이 차 반감기 선입니다. 이때는 어 그래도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들이 보였지만은 그러나 횡보하는 모습들이 꽤 크게 보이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란색 선이 어 삼 차 반감기 선입니다. 이때는 어 생각보다 전체적으로 삼백 일 동안에 어 기간 동안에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었는데, 오히려 그 급락하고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들도 기간 중에서 많이 보였습니다. 이런 걸 볼 때 이때는 이제 또 코로나라는 그런 이제 이슈도 있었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 차, 이 차, 삼 차 반감기 이전에 삼백 일의 기간 동안에는 계속해서 생각보다 우상향하지 않았고 횡보하는 기간과 하락하는 기간도 많았습니다. 이런 걸 바라볼 때 사 차 반감기 이전에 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이 생각보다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가지 않을 가능성들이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히려 지금은 에스이씨의 어떤 규제나 그리고 이제 미국 경제 침체에 대한 그런 큰 이슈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삼 차, 사 차 반감기 이전에는 어, 횡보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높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말도 있죠. 그래서 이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호재는 호재가 아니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는 그런 말도 있듯이, 어떻게 보면 사 차 반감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호재이기 때문에 어, 누가 다 알고 기대하는 그 시점에는 상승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누구나 실망할 때 그때 이제 상승의 본격적인 시작이 될 수도 있다는 또한 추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그 시점은 사 차 반감기 이후에 어, 생각보다 사람들이 실망했던 그런 이제 시점에 본격적으로 상승이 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과거 데이터 기반으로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사 차 반감기 이전에 생각보다 큰 상승이 있지 않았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사 차 반감기 이후에도 충분히 비트코인의 가격들을 어, 데이터 기반으로 좀, 어, 다 잡아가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또 본 자료도 분석하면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반감기 이슈는 항상 대두되는 이슈이긴 합니다. 이 반감기라는 게 사실은 어찌 보면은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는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조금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뭐 비트코인을 채굴할 때 보상되는 그 양이 계속 줄어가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암호화폐 시장의 가치를 놓고 논의를 하는 부분이 이 자원의 무한성이 아니라 유한성 때문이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수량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 때문에 그 의미를 좀 부여하는 부분이 있는데, 반감기는 그런 면에서 이제 큰 이슈나 호재가 늘 되어 오긴 했었지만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호재이기 때문에 그것이 또 시장에서 급격한 상승 랠리로 이어질 것이다라는 분석과는 조금 별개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좀 지켜보면서 이 반감기 이슈가 어떻게 시장에 반응이 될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럼 대표님, 반감기가 저희가 정확히 어느 정도 좀 남아있죠? 현재 시점에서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정확히는 아마 이백구십팔 일 정도?
음.
그렇게 좀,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이 조금 안 남은 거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지금 삼백 일이 엊그제였었기 때문에 한 삼백구십팔 일 정도 되고 있기 때문에 한 일 년 정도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음. 음. 어. 어. 네, 일 년 뒤에 또 이 반감기 이슈가 어떻게 적용을 하게 될지를 좀 같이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다음 on-chain 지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누군가가 구매를 하고 있나 보네요, 대표님. 네, 누가 구매하는 것인가라고 또 제목을 <laughs> 지어주셨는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예, 이제 이 자료는요, 이제 더 비트코인 리서처라는 사이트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음.
이제 더 리서, 어, 비트코인 리서처라는 사이트는 어, 비트코인에 대한 on-chain 분석을 무료로 제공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아, 네.
그 사이트에서 최근에 이제 나왔던 트윗 내용인데요. 어, 이 내용으로 기반으로서 설명을 좀 드리면요. 어, 천 비트에서 만 비트를 가지고 있는 지갑에 대한 이제 조사 자료입니다. 보시면 어, 천 비트에서 만 비트 자료에서 십일월 중순부터 시작해서는 십일월 달에 이제 에프티엑스 사태가 있었죠. 계속해서 하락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었는데요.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사월에 저점을 찍고 나서 오월부터 조금씩 이제 그 천 비트에서 이제 만 비트 지갑에 보유자들이 비트코인의 늘, 물량을 좀 늘리는 모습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이런 흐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오월부터 계속해서 새로운 이제 추세로 가고 있는 것들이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런 이제 그 큰 고래들의 움직임들이 어떻게 보면 장기적인 시장의 긍정적인 전망들을 지금 생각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들이 어떤 시장에 대한 신뢰를 다시 이제 회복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어, 생각하기 때문에 전체 물량들을 조금씩 늘려가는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한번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비트코인 홀더들의 움직임들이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선행되는 모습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기반으로 해서 시장 동향을 좀 이해하는데 데이터 기반으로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이 이슈만 놓고 봤을 때, 이 데이터만 놓고 봤을 때는 시장 자체에는 악재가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의 좀 호재성으로 파악이 되긴 하는데, 일단은 이제 구매를 하는 그런 어떤 세력이다라고 할까요? 그런 집단들은 분명히 있는데 이제 그게 얼마나 많은 파워를 가지고 있는지, 또 갑자기 행동을 변환할 수 있는 또 리스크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까지도 같이 좀 살펴보고 그럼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대표님이 또 이제 엄청 바쁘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가 최근에 또 에이아이 로봇, 오토봇에 관해서 시청자분들도 문의를 많이 해주시는데 전반기 성적표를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유월 달 시장이 마무리되고 우리가 하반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 반년 동안 어떻게 잘 수익을 내줬을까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것도 한번 이제 전반기가 끝난 시점에서 한번 이제 좀 정리하는 어, 생각으로 한번 이제 좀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노란톡에 들어오시면 이제 그 시그널 차트와 함께 어, 에이아이 오토봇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전반기에는 다사다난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에 따라서 급변동하는 시점도 있었었고, 어, 알고리즘 관점에서는 전체적인 regime이 이제 좀 변화되는 시점도 있었습니다. 이제 regime이라는 게 지배 전략이기도 하는데요. 시장의 어떤 지배하는 전략들이 좀 전체적인 패턴들이 좀 변화하면서 전체적인 알고리즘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시점도 있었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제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이고 있지만은, 어, 중간중간에 좀 이제 조정되는 그런 이제 어, 수익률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 달에 좀 횡보하는 모습들이 좀 보였고요. 어, 아, 삼월 달에 좀 횡보하는 모습과 사월쯤에 좀 이제 생각보다 이제 좀 그 많은 큰 엠디디가 있었습니다. 좀 깨지면서 약간 이제 하락하다가 다시 이제 유월에 다시 이제 상승하면서 다시 그 가격들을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오월에 전체적인 이제 알고리즘 관점에서 regime이 좀 바뀌면서 전체적으로 어 저희가 알고리즘을 조정하고 그리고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이제 많은 부분들이 있었었고, 그에 따라서 시장에 또 잘 적응하면서 수익을 좀 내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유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수익을 괜찮게 지금 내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괜찮게 낼 거라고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사용을 한번 어, 신청을 해주시면 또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열어드릴 거고요. 제 생각에는 최소한 삼 개월 정도는 꾸준히 돌려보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저희가 지금 에이아이 오토봇을 통해서 상반기 결산을 해봤더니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매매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 오토봇이 굉장히 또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시장 자체가 변수가 많았던 시장이었는데 사실 그걸 모두 다 대응을 할 수는 없지만 꾸준하게 이 오토봇을 활용해서 또 수익을 창출하셨던 분들이 있는 만큼 아, 우리가 이러한 또 어, 기회들이 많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의 코인 또 비선실세 시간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무료로 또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 큐알코드가 하나 보일 텐데요. 휴대폰 카메라 가져다만 대셔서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대표님께서 계신 노란톡방에서 이 오토봇에 관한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시장에 관해서 다양한 분석들 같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마지막 설명들 좀 들어보고 오늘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어, 전체적인 에이아이 봇은 세 가지 큰 전략으로 이루어졌는데요. 그 세 가지 큰 전략 안에서도 다양한 전략들이 조합이 돼서 이제 알고리즘 포트폴리오 개념으로 좀 전체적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요. 안정형 전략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기반으로 한 전략입니다. 그래서 큰 추세를 파악을 하고 그 추세에 맞춰서 그 타이밍에 들어가는 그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자주 나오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승률이 매우 높은 그런 이제 전략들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트 이더 중심이고요. 그리고 좀 큰 코인 중심으로 리플 정도 좀 가끔씩 들어가는 그런 전략으로 좀 보시면 되고요.
음.
공격형 전략은 어, 안정형보다는 횟수가 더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이제 공격적으로 시장을 이제 접근하고 여기에는 어, 역추세 전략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추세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나왔다가 반대로 이제 가끔씩 저항받고 이제 뚫릴 때, 그럴 때 이제 들어가는 이제 역추세 전략들이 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좀 공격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좀 유동성이 있는 전략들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스마트형 전략은 평균 회귀 전략입니다. 평균 회귀 전략은 전체적인 평균 회귀성을 분석을 해갖고 그 회귀에 벗어났을 때 공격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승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횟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몇 가지의 그런 전략들이 조합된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다양한 분석들까지도 함께 들어봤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서 마무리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가치 판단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